거기까지 확인 눌러주시고 마무리 짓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 수정. 자, 수정은 어떻게 하냐면요. 이 보수 돌출이라고 써있는 거 있죠, 왼쪽에. 얘를 클릭하시고 피처 편집이라고 있어요. 피처 편집을 누르시게 되면 다시 원상복귀 돼 수정 화면으로. 여기 보수 돌출에 클릭하시고 피처 편집. 첫 번째 아이콘이죠. 그래서 3D 방향, 그러니까 돌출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. 다시 나오셔서 이번에는 보수 돌출의 스케치 편집. 자, 스케치 편집 그 옆에 있어요. 피처 편집 말고 스케치 편집인데 오른쪽에 있는 거. 얘는 이 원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. 원 크기를 뭐 더 키우시려면은 이 스케치 편집으로 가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 돌출하는 이 돌출 거리값을 조절하려면 피처 편집으로 가시면 됩니다. 그런 식으로 해서 수정 작업을 하시면 된다. 요게 기본적으로 입력하는 방법입니다.